부상이나 수술 후에 뻐근함이나 이어지는 통증 때문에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 받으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좋은 건 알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병원 스케줄에 맞춰서 주기적으로 계속 가야 한다는 건 그건 참 쉽지 않습니다. 물리치료는 한두 번 갖고 되는 게 아니니까 말이죠. 그래서 요즘 많은 분들이 저희 통감 마사지기와 같은 가정용 저주파 마사지기를 찾고 계실 텐데요. 합리적인 가격과 언제든 편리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잘못된 사용법으로 사용하게 된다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가정용 저주파 마사지기가 정말 효과가 있는지, 효과가 있다면 어떤 원리에 의해서 효과가 있는 건지, 그리고 가정용 저주파 마사지기를 어느 부위에 어떻게 붙여야 효과가 있는지, 오래 하면 할수록 좋은 건지, 적정 사용시간은 얼마인지 오늘 통감 마사지기와 함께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저주파 마사지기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저주파 마사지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저주파 마사지기란 쉽게 말해서 전류를 피부를 통해서 신경 또는 근육에 흘려보내서 통증 완화와 회복을 돕는 기기를 말합니다. 이 저주파 마사지기는 목적과 적용 대상에 따라서 크게 텐스와 이엠에스로 나뉠 수 있습니다. 텐스 방식은 신경에 적용시켜서 통증 완화를 기대하는 방식으로 영국 리즈대학교 존슨 박사의 논문에 따르면 텐스는 통증 부위 신경을 자극해서 통증 신호가 전달되는 걸 막아주거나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것이 텐스의 통증 완화 핵심 원리인 게이트 컨트롤 이론입니다. 존슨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텐스는 단기적인 급성 통증 관리에 효과적이고 자기 스스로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이엠에스 방식은 근육에 적용시켜 근육 수축을 강제로 유도하는데요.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만들어 혈액순환 개선으로 부종 감소와 부상 회복을 돕고 근력의 강화를 기대하는 방식입니다. 미국 메릴랜드 대학교 얼런 박사의 논문에 의하면 이엠에스는 근육을 자극해서 직접적으로 근육을 수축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부상 후 재활이나 운동 후 근력 강화에 특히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하면서 회복을 돕고 근육이 약해지는 걸 방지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이엠에스의 원리는 근육을 직접 자극해서 자발적인 운동 없이도 근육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근육 피로 회복이나 부상 후 재활에 효과적이라고 얼런 박사의 논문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통증 완화가 목적인 TENS와 회복 촉진, 근력 강화가 목적인 EMS, 이렇게 두 가지 목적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TENS는 통증 신호를 차단해서 통증을 덜 느끼게 하고, EMS는 근육을 수축시켜 혈액순환을 돕고 근력 강화까지 도와주는 각각 신경과 근육의 목표로 사용하는 유용한 기기입니다. 그래서 통증 완화와 부상 회복, 그리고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TENS와 EMS 두 가지가 다 필요한데요. TENS와 EMS 두 가지 기능이 따로 있는 기기가 아닌 하나의 디바이스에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저희 통감 마사지기 같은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보통 시중의 저주파 마사지기는 TENS나 EMS 기능 중 하나만 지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TENS와 EMS가 동시에 가능한 몇몇 제품들은 가격이 수백만 원을 우습게 넘어가죠. 그래서 통증 완화가 필요하면 TENS 기기를, 근육 회복이나 재활이 필요하면 EMS 기기를 따로 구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저희 통감 마사지기는 하나의 기기로 신경과 근육 두 가지 모두 케어할 수 있으니 복잡한 장비나 추가 기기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쉽고 간단하게 통증 관리와 회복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저희 통감 마사지기가 딱입니다. 병원에서는 전문가가 알아서 붙여주니 그냥 넘어갔지만 집에서 직접 마사지 하려니 정확히 어디에 어떻게 붙여서 사용해야 할지 많이 헷갈리셨을 겁니다. 부위가 너무 많으니 팔꿈치 통증을 예시로 들어 설명드릴게요. 모든 통증 부위의 원리는 동일합니다. 이 내용은 미국의 유명 물리치료사 유튜버인 밥앤브레드의 설명과 200만 구독자를 보유한 닥터조의 설명을 바탕으로 구성했습니다. TENS는 신경을 자극하여 통증을 줄이는 방식이므로 꼭 통증 부위에만 붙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테니스 엘보의 경우 팔꿈치 힘줄의 염증과 붓기가 생겨 통증이 오지만 원인은 손목 등 다른 부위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증 주변에 패드를 붙이되 서로 대칭이 될 수 있게 손가락 3마디 정도의 간격으로 부착해 주시면 됩니다. TENS의 자극 강도는 TENS는 통증 신호를 억제하는 역할이므로 꼭 고통스러울 정도까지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편안하고 지속 가능한 정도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EMS의 경우에는 근육을 직접 자극해 수축과 이완을 유도하므로 통증 부위와 전완근, 근육 다발을 중심으로 패드를 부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EMS는 근육을 직접 자극하여 수축을 유도하기 때문에 근육이 수축과 이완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패드의 위치를 조금씩 옮겨보며 자극이 충분히 전달되는 위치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극 강도는 이엠에스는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강하게 설정하되 근육이 수축되며 자극받는 느낌이 꼭 있어야 합니다. 약간의 불편감이 있어도 괜찮으니 단계를 낮은 단계에서 천천히 높이면서 근육이 잘 반응하는 강도를 찾으시면 됩니다. 단 주의사항으로는 부상 초기 통증이 심한 상태에서는 강도를 낮춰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테니스 엘보는 팔꿈치뿐만 아니라 손목의 반복적인 사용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꿈치에 착용하는 웨어러블 형태의 일체형 제품도 좋지만 통감 마사지기처럼 사용이 자유로운 패드 형태의 제품이 부상관리에 유리합니다. 또한 부상 정도에 따라서 텐스와 이엠에스의 자극 강도를 세밀하게 유지해야 하는데요. 통감 마사지기는 무려 20단계로 자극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간혹 저주파 마사지기를 오랜 시간 사용하면 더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무지성으로 오랜 시간 사용하고 나서 아, 오히려 통증이 악화되었다, 이거 효과 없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그게 저였습니다. 이 부분 아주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 텐스는 통증을 완화하는데 아주 효과적이지만 하루 종일 지속적으로 사용하기보다는 1, 2회, 최대 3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1회 사용 시간은 20분에서 최대 30분 정도가 적절하며 과도한 신경 및 피부 자극을 예방하는 올바른 사용법입니다. 각 회차 사이에는 최소 2시간 이상의 휴식 시간을 주어야 피부와 신경의 피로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엠에스는 근육을 강제로 수축시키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은 오히려 부상 부위에 근육 피로를 가중시킬 수 있고 심할 경우 피부 화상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사용은 절대 금물입니다. 권장 횟수는 1, 2회에서 3회 정도가 적당하며 1회 사용 시간은 10분에서 20분 정도를 넘기지 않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결론적으로 저주파 마사지기는 오랜 시간 사용한다고 해서 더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과 적절한 시간을 지키면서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한번 각 잡고 아, 오늘 마사지 한번 받아볼까? 라는 것이 아니라 가볍게 휴대해서 점심시간에 한번, 쉬는 시간에 TV 보면서 한번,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게 해주는 이런 컴팩트한 사이즈의 가벼운 마사지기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네, 통감 마사지기는 손가락 2개 정도의 크기로 휴대하기 매우 편리하며 작지만 배터리 용량 또한 1일 2회 20분 기준으로 7일 동안 사용해도 넉넉합니다. 무게 또한 담배 한 갑 무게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아주 가볍습니다.
제가 20대 후반에 차량을 전손 처리할 만큼 꽤 큰 교통사고를 당했었습니다. 그때 척추 허리 협착증으로 몇 년을 고생했었는데요. 허리가 정말 아팠지만 직장과 집에서 아픈 티 내는 게 그때는 그게 그렇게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남자가 약한 모습을 보인다는 게 참 지금 생각해보면 미련한 생각이었죠. 그래서 뒤에서 몰래 타이레놀 두세 알씩 먹으면서 악으로 통증을 버티면서 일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통감 마사지기와 같은 제품이 있었다면 정말 좋았겠다 라는 생각을 최근에 많이 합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영국 존슨 박사와 미국 얼런 교수 등의 논문을 참고하였고, 미국의 500만 구독자를 보유한 물리치료사 유튜버인 밥앤 브레드와 닥터조의 영상을 참고하였습니다. 저는 자료를 찾으며 제 몸에 직접 실험도 하고 제품 기획을 진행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저주파 마사지기만으로는 모든 통증을 완화하거나 완벽한 근육 회복을 기대하는 데에는 어느 정도 분명히 한계가 있을 수 있다. 통증의 원인은 근육, 신경, 관절, 여러 가지 너무 많은 아주 복잡하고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발생하기 때문에 단순히 저주파 마사지기 하나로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치료, 그리고 운동 계획을 세우고 그 과정에서 저주파 마사지기를 보조적으로 함께 병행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접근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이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통감 마사지기와 함께 오늘도 통증 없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일반인 눈높이 통증관리 비법을 알려드리는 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